운동 힘들어요? 육아가 힘들어요?
육아가 1000배는 더 힘들죠.
<laughs> 혼자 우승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야구가 혼자
갑자기 형우야 축하해. 아주 very good. 음치는 아니네요.
뭉치를 형 눈에 음어 있는 거 몰라?
음치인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고품격 야구 토크쇼 52Hz의 김태균입니다. 오늘은 my brother 최형우 선수와 차 한잔 하면서 도란도란 품격 있는 야구 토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수식어가 필요하겠습니까? 시간을 거스르는 금강불개 최형우 선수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김태균 채널에 놀러와서 네, 영광이고 오늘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지금 놀러 온 게 아니고 지금 토크하는 거니까 진지하게 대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지금 뭐 하고 온 거예요?
오늘은 지금 형이 일찍부터 불러내가지고 운동 못하고
보통 야구 선수들은 아침 일찍 그 6시부터 막 움직이지 않나?
그러진 않고요. 그래도 근데 저는 좀 빠른 편이에요. 저는 한 8시 반 정도?
육아 하고 왔어요? 그 등원.
그건 다 했죠. 8시 반.
몇 시부터 등원하시고요?
8시 반이에요. 그거 딱 시키고 이제 헬스장을 간 거죠.
그 비시즌인데도 육아 때문에 더 바쁘겠네.
그래서 바쁘진 않고 좀 힘들죠.
힘들어?
네.
운동 힘들어요? 육아가 힘들어요?
육아가 1000배는 더 힘들죠.
<laughs> 최형우 선수랑은 최근에 이제 우리 운동부들이 왔어요. 또 한번 만나봤었는데 잠깐 사이에 축하할 일이 좀 많이 생겼더라고요. FA 또 계약한 거 축하드립니다. 친정팀으로 또 컴백했는데 소감이 어때요? 들뜨고
좋기도 하고 들뜨고 와 이게 너무 이렇게 좀 끌어오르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근데 아직 야구장도 아직 안 가봐서 다음 주는 한번 갈 것 같은데 계속 그냥 설레요.
삼성에서 우승 몇 번 했지?
네 번.
4번 하고 기아에서
두 번. 형이 몇 번이야?
왜 혼자 우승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야구가 혼자 지금 뭐 우승 6번 한 게 지금 다 내 덕이다 이런 거야?
갑자기 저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경사가 있습니다. 골든글러브 지명타자 부분 수상을 했는데 또 한 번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 자, 벌써 통산 8번째 골든글러브 수상인데 특히 올해 또 최고령 수상을 갱신하면서 형우가 형우의 기록을 깨서 진짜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2년 연속 지명타자 부분 골든글러브 수상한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뭐 좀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생각지도 못했고 물론 이제 시즌 때는 상대팀하고 싸우는 느낌이지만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사람들의 편견을 깨는 느낌이 좀 들어서 더 뿌듯해요.
그러면 시즌 전에는 원래 목표를 세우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예, 그런 건 없죠.
그러면 시즌 한 중간 뭐 막판쯤에 아, 골든글러브는 이번에 내가 타겠구나 뭐 이런 생각은
마지막엔 하죠.
마지막쯤에.
예, 마지막.
아, 예전에 2016년도에 나랑 최다 안타랑 막 이런 거 경쟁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엄청 신경 썼다며.
그때는 이제 젊었으니까.
왜 이렇게 나를 의식한 거야?
형을 아, 근데 형은 최고의 타자니까.
아, 무슨 최고 타자 생각.
최고의 타자죠. 난 얘기했잖아. 나는 형 같은 사람들을 존경하면서 커온 사람이에요.
나는 진짜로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욕심을 안 내봤어.
네.
아, 나도 그때 좀 더 막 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그때 형 나한테 와서 뒤로 그랬잖아요. 좀 아프고 아팠으면 좋겠다고 네가.
내가요?
왜? 내가 이 타이틀 따야 되니까.
아, 네. 제가 그런 말.
그랬잖아요. 그때 화장실
그리고 여기 지금 맛있는 우리가 다과가 있으니까 좀 먹으면서 자, 푸딩.
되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형우가 골든글러브 수상하면서 수상 소감으로 또 후배들 한 명 한 명 또 이름을 이렇게 불러줘서 화제가 됐었는데 그걸 미리 좀 생각을 하고 간 거예요?
네. 그렇죠. 애들 이름을 한 이틀 동안 외웠는데 그날 이제 하면서 약간 울컥해가지고 이름을 다 까먹었어요. 뒤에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예요.
그렇지. 아, 어쨌든 근데 멋있었어. 나도 그거 보면서 아, 형우가 이제 철이 들었구나. 시상식이 끝나고 후배들한테 그거 연락 왔었어 이렇게.
이제 제가 삼성 간다고 발표를 했을 때 연락이 많이 왔죠.
제일 먼저 온 사람이 누구야?
선빈이.
선빈이는 워낙 또 친하니까. 선빈이가 많이 따르던데?
네, 따랐죠. 선빈이 거 보고 이제 좀 울컥을 했죠, 많이.
왜? 형과 같은 팀에서 뛰게 되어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팀은 달라지지만 형을 향한 존경과 응원의 마음은 변함없을 겁니다. 오, 내가 했을 때는 형아 고생 많이 했다.
형 한번 볼까? <laughs> 형우야 축하해. 아주 very good. 누가 이게 감동이 묻어나냐고.
너는 그렇게 느꼈을지 몰라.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낸 게 진짜 대단한 거야. 나는 이제 사람들한테 이게 뭐라 하지, 이게 낯뜨거워서 연락을 잘 못하겠어. 골든글러브 시상식 때 전부 다 얘기를 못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더 못 부르는 사람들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대유, 준영이, 태영이, 호민이, 의리, 선우,
아, 많다. 와, 100명 가까이 되는 선수들을 다 불렀어?
시간 종표도 있고, 그다음에 미니, 정우, 대휘, 그다음에.
그 정도 다. 네.
형우 선수가 사실 별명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기록 제조기라는 또 별명을 가지고 있잖아. 올 시즌에도 정말 대단한 기록들을 많이 세웠는데 KBO 최초 4,400루타 달성하면서 리그 통산 최다루타, 또 KBO 역대 최초 통산 1,700타점, KBO 역대 네 번째 400홈런, KBO 역대 두 번째 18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 이렇게 정말 기록들이 많습니다. 그런 기량을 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이 있어요?
체력이 그러니까 힘든 게 있는데 그 체력이 달라.
응.
뛰는 체력은 힘들어.
어.
원베이스만 넘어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렇지. 이게 폐활량이 좀 떨어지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1년을 시즌을 치르는 체력은 저는 그래도 남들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잘 쉬고 자고 나면은 좀 그래도 회복은 잘 되나 봐.
그렇죠. 예. 다음날 되면 뭐 더 괜찮고 그런 체력은 안 떨어졌는데 아직
어. 음. 근데 그런 체력이 어쨌든 그래도 지금 나이에 비하면 엄청난 거잖아. 그게 뭔가 타고난다 생각을 해?
타고난 것 같아요. 예.
어.
왜냐면 이거를 내가 유지하려고 매일 뛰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게 없으니까 타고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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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즌 중에 식단 관리 같은 것도 좀 해?
비시즌 때 한 번씩 해요. 시즌 중에는 솔직히 할 수가 없고, 예.
어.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음.
비시즌 때는 이제 살 체중 조절도 해야 되고 하니까 뭐 풀만 먹을 때도 있고.
음. 그래도 여름이나 이럴 때 내가 좀 컨디션 떨어졌을 때 한 번씩 보양식 느낌으로 챙겨 먹는 거 있어.
근데 저는 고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거기가 최고야.
아니, 고기 말고는 없어요. 예.
단백질도 뭐 풍부하고. 또 앞으로 그러면 기록을 좀 새로 달성하고 싶은 기록이나.
그러니까 타점.
어, 타점.
일단은 제가 2년 계약을 했기 때문에 1900까지는 해보고 싶어요.
음. 아니 2,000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그건 이제 말이 안 되는 거고.
타점 원래 찬수도 엄청 많을 거란 말이지. 그럼 나 무조건 2,000 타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삼성 타선 보면. 2,000 타점 목표로 한번 뛰면 돼.
네, 열심히 2000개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표정이 좀 밝게 좀 해줘. 올 시즌에 이제 기아가 부상 선수들이 좀 많이 있었고 좀 힘든 시즌을 보냈는데 고참 선수로서 그럴 때 좀 힘들지는 않았어.
그렇죠. 처음에 힘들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약간 마인드가 야구하면서 애들한테도 맨날 얘기하는 게, 물론 팀에는 안 좋지만 그래도 이 친구 한 명이 빠짐으로써 한 세네 명 정도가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열심히 하라고 저는 얘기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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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거 완전 뭐 감동만 했는데?
그래서 이제 힘들진 않았어요.
어,
또 마침 그때 대체한 애들이 다 잘했고,
그럼 그 대체 선수들한테 이제 좀 힘 붙어주고, 어, 음,
그렇죠. 예. 그럼 또 경험도 쌓고, 예, 여러 가지가 안 좋은 것만 있진 않죠.
시즌 중에 우리가 계속 그렇게 꾸준히 잘하려면 나만의 그런 루틴이나 뭐 징크스 뭐 이런 것도 있을 건데.
그날그날 게임 내용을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아, 리프레시.
예, 없애야 돼요.
아, 어,
잘했다고 들뜨지 말고, 왜냐면 우리는 그날 하루하루 결과에 따라서 모든 게 바뀌잖아요.
그렇지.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장기 레이스예요.
음, 맞아요.
7개월이야. 그러니까 하루하루 일주일에 뭔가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 7개월, 6개월 동안 해야 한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걸 생각해서 하면, 아, 오늘 못했어.
음,
그냥 내일 잘하면 돼. 오늘 잘했어.
음, 음.
내일 못할 수도 있으니까 다시 또 이거 해야 되고, 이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이게 진짜 좋은 말이다.
그러면 진짜 좀 편하게 길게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음. 그렇지. 보통 보면은 진짜 기량 좋은 후배들도 한 경기 결과에 우리가 이제 평가를 받다 보니까 거기에 매몰돼가지고 다음날 영향이 있어서 나오는 선수들이 많거든.
그리고 다른 팀 후배들이랑도 막 얘기를 하면 이제 선배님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물어봐요.
음.
근데 잘하고 있는 애인데 한 3, 4일 못 쳐.
어, 음, 그렇지.
그럼 이제 막, 아, 왜?
그거 스트레스 받아. 어, 어, 그럼, 그럼, 그럼.
근데 솔직히 3, 4일 못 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 6개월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달 잘하고 한 달 못 할 수도 있고 이게 막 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고작 3, 4일 못 한 거 갖고 그러지 마라. 다시 또 3, 4일 잘 치면 이거 만회 된다.
어, 음, 음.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거든요. 아직 이제 애들이 이제 경험이 쌓이면서 이것도 다 이제 노하우가 생기면서 하는 거죠.
그렇지. 돗돔이들 중에 분명히 또 아마추어 선수들도 있고 우리 또 프로야구 선수들도 후배들 많으니까 이런 거 잘 보고 참고했으면 좋겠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형우가 그거를 위해서 좀 너만의 방법.
아, 저는 그러니까 이거를 잊기 위해서는 각자의 뭔가 취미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아, 취미.
근데 예를 들면 스트레스 쌓이면 노래를 좋아하면 노래를 부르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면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뭐 예를 들면 악기를 하는 사람은 악기를 하고, 그러니까 각자 취미 하나씩을 가져서 이걸 하면 금방 나는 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좋지. 뭐 우리 형우는 게임 좋아했잖아.
저 옛날에 게임, 네, 저도 옛날에 게임도 했었죠.
게임으로 좀 푸는 스타일인가? 근데 이거 진짜 나도 공감하는 게 나도 게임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딱 끝나고 이제 좀 숙소에 들어가던 뭐 집에 가던 게임을 딱 켜 게임을 하고 있으면 진짜 아무 생각이 없나.
아, 그렇지.
그렇게 복잡했던 게 싹 이 소용돌이처럼 휘몰아쳐서 나가버려. 방법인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애들 한 번씩 보면 오늘 못했어.
음.
숙소 들어온 지 한 두세 시간 지났는데 연락해보거나 하잖아요.
그렇지.
침대에 누워서 계속 야구 생각이야.
그렇지.
그러면 그러니까 빨리 뭔가를 하면서 이걸 잊어야 돼.
아, 나 왜 이랬지? 음. 오케이, 오케이. 우리 최형우 선수가 추천하는 방법은 취미 생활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우리 최형우 선수가 또 이제 후배들한테 인기 좋기로 유명한데 그 중에 정말 잘 따르는 후배가 누가 있어?
지금 대인이?
아, 황대인, 주로 황대인 선수랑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해요?
네.
야구 얘기를 하는지 아니면 아예
아니, 야구 얘기는 안 해요. 그러니까 한 3, 4년 전에 이제는 대인이가 따라오면서 이제 후배들이 막 야구 얘기했죠.
음, 어,
근데 그게 이제 2, 3년 지나면 그죠, 이제 없죠.
할 얘기가 없지.
근데 얘는 이제 벌써 내 모든 걸 얘기해줬어.
<laughs>
네.
그렇지, 그렇지. 후배들 잘 챙기는 또 최형우도 어린 시절이 있었잖아. 좀 존경했던 이 선배? 베테랑 선배가 누가 있어?
저는 진짜로 어렸을 때부터 야구 선수를 몰랐어요. 1군에 자리 잡으면서 이제 보고 큰 사람들이 이제 김태균 형이랑 이대호 형.
어,
진짜 이 둘? 난 둘 정도밖에 없어요.
한번,
존경하고 따라가려고 악착같이 하고. 존경이라는 게 이제 왜 존경했냐? 이 치고 타이밍 재고 공을 보는 이런 느낌이 그냥 달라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것 때문에 존경을 했죠, 처음에.
음, 너도 달랐어.
아니 근데 저는 이제 그때 저 밑에 때
존경하는 선배나 다 이렇게 또 보고 우리가 또 올라가서 그 자리 가면 또 후배들이 또 따라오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자, 올해 우리 FA 시장에서 제일 또 뜨거운 관심을 받은 선수였지 않나 싶은데, 사실 9년 동안 추억을 많이 쌓았던 팀을 떠난다는 이런 결정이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때 타이거즈 후배들한테 연락 오고 막 2시간 동안 펑펑 울었어?
아, 예. 예, 예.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성빈이 문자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애들이 이제 계속 오니까 실시간으로 거기서 아니 한 4년 전부터 많아졌어요.
너 원래 눈물이 많은 편이야? 어? 그럼 너 F야?
예, F죠.
야구 선수 T가 많은데?
근데 T도 좀 있긴 한데 이제 나이 들어서 더 F로 좀 많이 변했지.
응. 아, 진짜. 딸 유치원에서 발표회 보다가 울었는데, 그거는 어떤 눈물이 의미야?
아, 그때도 그렇죠. 저는 이제 삼형제예요.
음,
여자가 없이 컸어요.
음, 음, 음.
제 딸이 생기고 처음으로 이제 앞에 나가서 재롱잔치를 하니까 갑자기 이게 주체가 안 되죠.
어. 아, 진짜 너무 막 이쁘고 막 감동적이야.
아, 이걸 형 이걸 몰라요?
아, 나 옛날에 아니 모델 워킹처럼 이렇게 쫙 하고 막 그런 하는 게 있었어.
형도 기억해봐요 한번. 형 다른 때 그런 데 가봤죠?
근데 거기서 나는 우리 딸이 거기서 하면서 이제 애기니까 좀 이제 수줍으니까 막 하면서 막 쭈뼛쭈뼛 한 거야. 그 나는 그것 때문에 끝나고 나서 딸 세워놓고 <laughs> 얘기해.
왜 그랬냐고?
이런 데서 이렇게 하면은 어? 당당하게 멋있게 걸어서 어? 엄마 아빠 다 쳐다보고 있는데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은 안 하는 게 나아. 어? 뭐 이랬거든.
형은 지금 방식은 잘못된
아, 우린 강하게 키워야지. 어? 자, 그럼 헤어짐이 있으면 새로운 만남도 있는 법이죠. 계약 소식 발표 전까지 매일 라이온즈 파크를 찾은 팬들이 있을 정도로 최형우의 컴백을 기다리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가 있지 않았어?
네, 일본에.
일본 갔었나?
그때는 이제 계약을 결정을 아직 안 한 상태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근데 이게 엄청 힘들었어요.
응.
일주일 동안.
아, 진짜 너 복 받았다. 그러면 진짜 전 친정팀 팬들과 현 팀의 이 팬들이 모두가 그렇게 막 잡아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줄 거라 생각도 못했고 또 그렇게 해주니까 이제 힘든 거죠.
어, 음, 음, 음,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도 좀 힘들고.
고민이 많았겠네.
예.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저를 해줄 줄 몰랐죠. 너무 감사하죠.
음, 그럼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하다.
예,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제 평생 잘 하지도 않은 손편지도 쓰고, 예.
아, <laughs>
와이프한테도 1년에 한두 번 쓰는 거를 <laughs> 제가 써가지고
어, 그때는 좀 이렇게 감동에 취해서 눈물 흘리거나 이러진 않았어?
그때 쓸 때는 솔직히 말해서 울지는 않았고 그냥 막 쓰는 것보다 그래도 생각을 하고 팬들한테 이해를 시키려고 써야 되니까 생각을 좀 해야 되니까 예, 그때는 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집중해야 되니까.
제가 울었던 건 이제 팬들의 메시지를 보고
그런 거 보고, 그렇지. 그런 거 보고 때 이제 딱 갑자기 눈물 버튼이.
진짜 생각보다 저를 많이 좋아해 주셨구나 약간 뭐 이런 거.
그 시기에 뭐 할 때마다 막 댓글들 엄청 팬들이 달아주셨잖아. 그 뭐 운동부 들여왔어라든지 아니면 뭐 형우 기사라든지 막 댓글도 막 그런 거 많았었잖아.
예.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 있어?
저는 이제 또 기억에 남는 게 그 광주에서 너무 사람들이 많이 알아봐 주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솔직히 진짜 말도 안 되게 한 몇 분 정도는 제 앞에서 울었어요.
아, 그럼. 만났을 때 지나가다가
<laughs> 그리고 어디 뭐 예를 들면 커피숍 갔는데도 저 일하시는 분도 좀 그랬고 하여튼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또 더 좀 마음이 그렇죠.
어, 와, 그거 진짜 감동이네. 음. 직접 만났는데 그 눈물을
근데 진짜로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년 만에 이제 친정팀에 복귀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좀 각오가 안 다를 것 같은데 그럼.
매년 목표나 각오 이런 거 없이 그냥 뭐 그냥 되겠지 이런 마인드인데 이번에는 다시 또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니까 각오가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삼성도 지금 지난 시즌에는 준우승하고 올 시즌에는 또 포스트 시즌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가지고 이제 내년 시즌에는 우승을 목표로 하니까 이제 최형우 선수를 모셔온 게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삼성 후배 중에 연락 온 사람 있어?
또 이제 자욱이, 민호, 지혁이.
어, 자욱이가 같이 있었나? 형우 삼성에 있을 때?
네. 네. 완전 애기.
어, 아,
근데 지금도 자욱이는 저한테 애기예요.
뭐,
제가 보이는 자욱이는 그 예전에 자욱이 20대 초반에 봤던 그냥 그 모습이에요, 저는.
음. 자, 그럼 올 시즌에 삼성이랑 경기하면서 이제 상대편에서 이제 봤을 때 가장 그래도 삼성 후배들 중에 눈여겨본 선수가 있을까?
저는 뭐 이재현 선수도 그렇고 김영웅 선수도 그렇고, 예, 둘이 스윙도 파워풀하게 들리고 하니까 좀 많이 눈여겨봤죠.
아, 이재현 잘하지. 아, 다, 너 우리 선수 너무 좋아, 다 진짜. 음. 야, 또 이렇게 또 젊은 선수들 한 명씩 또 나열하니까 거기 형우까지 들어가면은 삼성 진짜 내년에 세겠다.
써야죠, 써야죠.
우리 최형우 선수가 우승 청부사라는 또 별명도 가지고 있는데 반지가 6개. 가장 좀 애착이 가는 그 해가 있을까?
저 2011년도 첫 번째,
2011년 때. 아, 제일 첫 커리어 첫 우승?
예, 저 아마 때도 우승이 없었거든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제 인생의 첫 우승. 그리고 이제 17년도가 기아 와서 또 이적하자마자 첫 우승. 그 두 개가 제일 기억에 남죠.
우리가 좋아. 양 팀이 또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해주네.
아니 근데 진짜예요. 그거밖에 없어.
내년에도 그러면 기대를 한번 할 수 있을까?
해야죠. 예, 해야죠. 무조건 우승해야죠. 예.
그럼 지금 삼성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
일단 장점은 솔직히 타격이죠.
어,
타격이고 투수도 선발진도 저는 완벽하다 생각을 해요.
음,
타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무랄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이.
자, 그리고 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34번 넘버를 전병우 선수가 또 양보해줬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떤 뭐 선물을 할 예정은 계획은 있어?
이렇게 아니, 그걸 최근에 이제 와이프랑 얘기를 좀 했어요. 그래도 병원한테 한번 물어보곤 하려고.
나는 한 번 딱 바꿨거든, 프로에서. 나는 원래 계속 52번 어렸을 때부터.
그럼
2년차 때 이정훈 코치님이 너는 내 후계자야. 너는 내 등번호를 달아야 돼. 그러면서 10번으로 달으라는 거야.
신앙을 했는데?
신인하고 너는 내 후계자니까 10번으로 바꿔.
잘하고 있는데?
뭐 그때 어릴 때는 뭐 코치님들 말하면 그거 어떻게 뭐 안 박을 수가 없잖아.
했지.
그래서 10번으로 달았어. 그러고 나서 <laughs> 했는데 2년차 징크스 못한 거야.
뭐였어?
그리고 바로 3년차 때 코치한테 나 저 그냥 50번 달겠어. <laughs> 그래서 3년차 때 다시 다른 거지. 그리고 그 뒤로 쭉 그랬지.
아, 바꿨네.
그때 한번 딱 10번으로 한번 바꿨었거든. 형우가 이제 삼성으로 합류하면서 정말 워낙에 좋았던 타선에 최형우가 오니까 진짜 이제 거를 타선이 없다, 핵 타선이 완성됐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내가 팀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저는 야구가 100이 아니고 야구는 한 반이고 반은 이제 선수들을 좀 다독이고 좀 용기를 심어주고 약간 이런 멘토 역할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린 선수들이 또 많으니까 민호도 있고 자욱이 있고 하니까.
그렇죠. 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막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지.
예를 들면 노아웃 2루인데도 자기 막 그 풀스윙으로 100% 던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그런 상황에서는 저 우측으로 좀 치고 주자 한 베이스 예.
그럼 상황에 맞게 좀 해줘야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좀 해주고 싶고.
그러면 진짜 기복이 있어. 진짜 아무리 타선이 좋아도 진짜 자기 생각만 하면서 하면은 기복이 이게 좋을 때 안 좋을 때 이제 확연히 있으니까 그런 또 역할을 가서 우리 최형우 선수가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삼성도 얘는 어떤 팀일 것 같아?
선수들이 다치지만 않으면 그냥 타격은 일단 전부 잘할 것 같아요. 상위권에 있을 것 같고.
진짜 올해도 홈런 1위 삼성 라이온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도 좋았는데 이제 유지를 해야죠. 계속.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안 다쳐야지. 다치면은 예.
그렇지. 맞아. 올해 기아도 힘들었던 게 이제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니까 이제 좀 분위기가 이제 깔아앉고 그랬었는데 삼성도 너무 좋은데 부상으로 또 주축 선수 빠지면 분위기가 또 어수선해지니까.
그렇죠. 예, 부상만 조심하면.
내년 목표는 오로지 우승이라고 우리 최형우 선수가 했는데 내년에 구체적인 또 개인적인 목표는 생각을 했나?
그렇죠. 예. 그냥 오로지 팀에 빨리 녹아들어가지고 이제 그냥 예, 잘 놀고 싶은.
그냥 그 분위기만 잡고 싶다.
빠르게 이제 어색함을 좀 없애고 싶은 거다.
없애고 이제 다 같이 재밌게 즐겨야죠. 놀아야죠.
자, 그럼 이거 중요하다. 우리 최형우 선수가 생각하는 야구 선수 최형우의 강점은?
저는 이제 꾸준함, 안 아프고 계속 경기장에서 시합을 하는 거.
진짜 보면 감정 기복도 별로 없어, 야구장에서.
그러려고 하는 거죠. 예. 전타석에 홈런 쳤다고 해서 신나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는 그냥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세리머니도 저는 잘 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내성적인 것도 있긴 하지만 그냥 제가 후배들한테 한 번씩 얘기해요. 막 7회에 홈런 치고 역전 홈런 치고 막 세리머니 과격해.
하지.
물론 신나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애들 들떠 있어 막. 왜냐면 역전을 쳤으니까.
그렇지.
그럼 내가 이제 뒤에 조용해가지고 그래. 야, 아직 게임 안 끝났어. <laughs> 뒤에 가서 뒤집힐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무 들뜨지 마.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그런 것 때문에 미리 세리머니를 안 하고 약간 이런 게 있어요.
그렇지. 또 그런 컨트롤 해주는 선배도 필요한 거니까. 나는 그래서 그러면 걔 투수 너무 미안하고 약간 그런 게 좀 살짝 있더라고. 내가 너무 막 그러면은 자극시키는 것 같고.
예의가 아니어서 잘하시는 거예요.
어렸을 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야구를 하니까 나이 먹어도 잘 안 되더라고, 그런 게.
네.
자, 올 시즌에 이제 최형우 선수가 시즌을 잘 마치고, 근데 올 시즌에 나 정말 수고했으니까 나한테 무슨 한마디를 한다든지 선물을 한다든지.
와이프랑 둘이 술 한잔하면서 이제 얘기는 했죠. 올해 생각 외로 너무 잘 됐고 너무 고생했다고 참 대단하다고 막 이렇게 얘기해주고, 네. 그런 얘기는 이제 했죠.
내 자신한테 선물 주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냐?
돈이 없어서.
아니, 네가 돈이 없으면 누가 돈이 있어?
제가 가진 건 없어요. 우리 와이프가 갖고 있지. 하여튼 그래서 아니 와이프가 그래서 선물도 사주고 그 옷도 사줬고 그 시상식 때 입었던 그 저 오늘 입고 온 거 그것도 사준 거거든요.
아, 그게 오늘 입은 그거 잠바.
네. 그 사복으로 입고 오는 시상식이 있었어요. 거기서는 이제 그거 입고 했죠. 시상.
자, 그럼 오늘 이렇게 KBO 기록 제조기이자 반지 6개를 소유한 우승 청부사 살아있는 전설 living legend my brother 최형우 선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함께하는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너무 재밌었고 엄청 진지한 채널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라 형이라 해서 그런지 하여튼 재밌게 웃으면서 잘 했던 것 같아요.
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자, 오늘은 김태균의 명언 대신 노래 한 가락을 뽑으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나
아모르 파티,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어, 맞아. <laughs> 이거 올려야 돼요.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해봐, 해봐, 해봐.
같이 불러주세요, 그럼.
아, 해봐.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어떤
그래도 음치는 아니네요.
뭐라고 음치라고?
음치인 줄 알았어. 아까 처음에 하는 거 보고 음치인 줄 알았어.
야, 아니, 형 노래 음원에 있는 거 몰라?
불후의 명곡 그 복면가왕 이런 거 안 봤어? 자, 그 어떤 수식어도 필요 없는 기록의 사나이, 불혹의 나이를 넘어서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최형우 선수, 저도 돗돔이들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52Hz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